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컨텐츠 산업, 또 엔터 산업 전반에 걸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마구마구 좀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뵙기에는 마치 삼촌과 조카 <laughs> 이렇게 앉아있는 걸로 생각하실 것 같은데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베스트증권에서 엔터미디어 담당하고 있는 안진아입니다.
네, 엔터, 미디어, 레저 이쪽 섹터 검색하면 우리 연구원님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노는 건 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노는 쪽의 섹터를 다 공부하신다.
네.
자, 오늘 하이브 실적 나왔잖아요.
네.
위원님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예, 그래도 거의 이 정도면 오차가 없는 거죠.
네. <laughs> 아, 오찬 좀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그 추정치가 오차 없이 발표가 됐잖아요.
아, 네. 그래서 뭐 일단은 추정치랑 거의 부합하는 실적을 나왔고 컨센 대비 이제 상회하는 서프라이즈 실적을 냈고요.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액 같은 경우는 사천백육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사십사 점 일 퍼센트 증가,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오백이십오억 원 증가하면서 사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고요.
네. 야.
그리고 오피 마진은 한 십이 점 팔 퍼센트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도 어, 거의 한 오백 개 정도를 이제 오백억 원 정도로 기록을 하면서 이제 당사 추정치를 상회하는 서프라이즈 실적을 보여줬고요.
네. 아.
일단은 bts 그룹 활동이 중단된다는 우려 때문에 시장에서는 마진이 좀 둔화되거나 뭐 이런 실적이 어 좀 역성장하는 것을 불가피하다라면서 이제 많이 좀 뭐 실적이라든지 뭐 이런 주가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이 조정이 되었었는데요.
음. 네. 네.
이러한 것들을 이제 지난 하반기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bts 그룹 활동이 제외된 실적이 어 발표가 되었고, 어 지금 일 분기 실적까지 총 세 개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한 거거든요.
네.
근데 역대 최대의 영업이익을 좀 달성을 하면서 네, bts 그룹의 활동이 없이도 이제 하이브의 이제 이런 외형 성장이라든지 영업이익이나 뭐 마진을 보전해 나가면서 이제 수익성이 견조하게 유지된다라는 것들을 좀 증명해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참 재밌네요. 음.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런 리스크 요인을 좀 숫자로 확인하다 보니까 이런 수급적인 요인에서도 이제 어 굉장히 좀 우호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주가 흐름도 굉장히 좀 반등이 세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렇군요. 참 그 bts 없으면 하이브가 무슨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 뭐 안고 없는 찐빵이다, 우리, 우리 삼촌 용어로는 그렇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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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실적이 괜찮다. 네.
일단은 제가 작년부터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는 일단 유례 없이 일단 뭐 kpop 아이돌 같은 경우는 예전 같은 경우 이제 보이그룹은 군입대를 기점으로 좀 팀 활동이 좀 유야무야 되거나 좀 인기나 이런 팬덤이 좀 점차 하락한다라는 좀 인식이 좀 많았었고요.
네. 네.
근데 이와는 반대로 저는 이제 bts 그룹 활동이 중단되고 솔로로 활동이 되어도 그 그룹의 팬덤이 오히려 유지가 될 거고 오히려 외형에 있어서는 더 성장을 플러스하는 견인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어. 네.
왜냐하면 그룹이 전체 일곱 명의 멤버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네.
만약에 bts가 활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 앨범을 하나만 사면 되거든요. 그룹으로 활동할 때는 컴백했을 때.
어, 그렇죠.
근데 일곱 명이 쪼개서 나오면 일곱 개를 다 사야 되거든요.
네. 어.
그러면 매출 외형단에서는 앨범 한 번 구매할 거를 쉽게 예를 들어서 일곱 번을 다 사야 되고 팬덤이 유지된다는 가정 아래.
어. 네.
그런데 좀 아쉬웠던, 아쉬운 점은 이제 콘서트 같은 경우는 그룹으로 볼 수가 없으니까 뭐 콘서트 같은 경우 마진이 가장 높은 산업이기도 하고 특히나 지금 현존하는 kpop 아티스트 중에서는 글로벌 모객수라든지 이제 콘서트로 어, 가장 많이 이제 창출할 수 있는 그룹이다 보니까 이런 콘서트가 좀 빠지면 어, 이런 마진 쪽에서는 살짝 좀 둔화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이제 추정을 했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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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에 이제 bts 이외에 뭐 세븐틴이라든지 뭐 뉴진스, 뭐 르세라핌, 뭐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이외의 아티스트들이 좀 빠르게 어, 굉장히 선전하면서 이러한 공백기를 좀 make up한다면 어쩌면 마진이나 이런 것들도 플러스 성장으로 갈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모든 요인을 이제 실적으로 어, 증명을 한 것 같고요.
증명을 한 거네요.
네, 그래서 그쵸.
대단하네요.
이제 그 그룹 팬덤이 아마 깨질 거라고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고, 특히나 여의도나 뭐 기관 투자자분들, 뭐 개인 투자자분들도 이제 이제까지는 아이돌의 이제 사례를 봤을 때는 좀 그랬던 케이스가 많았으니까 뭐 솔로로 활동했을 때 이게 유지가 됐을까라고 이제 의문을 품었, 품었던 이제 사람들한테도 오히려 솔로로 활동해도 bts 빌보드 핫백 일 위 찍고 또한 백오십만 장 판매를 하고 또 개인으로 또 어, 월드 투어도 지금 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투어도 지금 make up이 되고 그리고 앨범 판매도 여전히 뭐 문제가 없고 더군다나 이제 하이브에서는 이런 직접 그룹으로서 직접 활동이 아무래도 공백기가 생기다 보니까 이런 엠디 굿즈나 컨텐츠를 미리 다 엄청 만들어 놓고 이제 입대를 했어요.
네. 어. 네.
그렇게 되니까 역으로 또 이런 엠디 굿즈나 컨텐츠, 아티스트 간접 참여형 매출이 또 많이 늘어나는 상황이 와서 어, 굉장히 이러한 것도 좀 영리하게 잘 풀어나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bts 군입대로 인해서 하이브 매출에 매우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이제 전망했었던 아, 기관들도 많이 계시고 뭐 많은 전문가들도 그렇게 표현한 적이 있는데 어, 그렇지 않다라고 보셨고 실적도 그것을 확실히 보여줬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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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매우 인상적인 이야기인 것 같고요.
일단은 그 팬덤 자체가 달라요. 이게 어 저는 막 기관 투자자들의 입장과 그리고 진짜 엔터 산업에서 팬들의 문화 그리고 아미라는 그 팬덤을 좀 깊숙이 더 봐야지 이게 좀 이- 차이가 있거든요.
어, 네. 그렇죠.
바라보는 시각이 어떻게 보면 군입대 가니까 실적 안 나오고 주가 리스크 있어 뭐 뭐 홀드나 뭐 <laughs> 셀 이런 식으로 뭐 꺾어 뭐 투자 의견 조정하신 분들도 있고 목표 주가나.
네. 네. 네.
근데 팬덤의 입장에서는 어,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비티에스가 미국 시장을 진출한 거는 뭐 대형 기획사라서 튼튼한 뭐 지금처럼 인프라나 뭐 자본이 베이스가 돼서 진출한 게 아니라 진짜 팬들, 미국에 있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이제 비티에스를 미국 시장에 진출을 시킨 <laughs> 원동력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군대를 가서 일 년 육 개월 정도 공백기가 빈다고 해서 어떻게 보면 일 년 육 개월은 그룹으로 활동할 때도 완전체 컴백 기간이 한 일 년 정도는 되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 뭐 미국까지 진출시켜서 이렇게 globally kpop 문화를 바꾼 이 팬덤인데 이게 일 년 육 개월의 공백으로 인해서 쉽게 깨질 거란 생각을 절대 안 했어요.
네.
오히려 더 왜 사람이 없으면 그러니까 알아 안다고 <laughs> 든 자리는 몰라도 난 자리는 안다고 부재는 존재의 증명을 확실히 각인시켜 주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로 오히려 좀 더 이런 이연된 수요라든지 뭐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고 콘서트 이런 게 저는 확실히 더 유지되고 그런 니즈가 더 커질 거라고 확신이 좀 있었고요.
네. 음, 음,
그동안에 뭐 kpop 아이돌 같은 경우는 뭐 오 년, 칠 년 뭐 계약 기간에 따라서 뭐 군대 가고 이제 해체되고 이런 수순이었지만 이제 bts 같은 경우는 그런 사례와는 좀 다를 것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서 그게 또 실제로도 바로 또 공백기 없이 솔로로 또 활동하면서도 어 이제 팬덤이 이어진다는 거를 증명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좀 이러한 불씨는 많이 사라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어, 재밌네요. 갑자기 군대 얘기가 나오니까 제가 우리 연구원님께 그 사회적인 문제도 한번 여쭤볼게요.
네, 네. 사요.
<laughs> 아, 그러니까 별건 아니고, 어, 우리 뭐 스포츠 스타들은 뭐, 뭐, 예를 들어서 아시안 게임 금메달 따면 군대 면제되고 그런 것을 가지고 보면서 비티에스가 사실은 어, 이만큼 국가적인 기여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했으면 역시 군대 면제 필요한 거 아니냐라는 여론이 사실 있었잖아요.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어, 이거는 좀 <laughs> 어, 민감한 문제인 것 같은데, 어, 일단은 뭐 대중예술도 그런 클래식이나 막 그런 뭐 기타 예술 예체능 분야처럼 좀 인정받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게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예, 예, 음. 네. 네. 아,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뭐 우리 각자의 의견이니까.
그에 못, 그에 못지않고 실질적인 경제적인 창출 효과를 봤을 때도 네, 충분히 좀 공로를 받아 마땅하지 않나.
예. 네.
네.
어, 저는 그 이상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입, 입지나 막 이러한 것들 위상이 좀 더 많이 어, 인정이 되었으면 좋겠다.
예. 예. 어, 그렇죠.
뭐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죠.
다 같이 군대를 안 가든가.
아, <laughs> 네,
그 특정한 그 기여, 기여를 어떻게 계산해낼 수 있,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시안 게임 동메달의 그 경제적 기여나 이런 우리 아티스트들이 세우는 그 국격을 높여놓고 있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그들이 빠져있는 그 공백, 군대로 인해서 빠져있는 그 공백이 또 상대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걸 생각해 보면 뭔가의 대응이 필요한 것 같은데 그냥 한번 여쭤봤습니다.
아, <laughs> 네.
생각이 나서. 네. 그리고 bts 공연 미국 다녀오셨잖아요.
저는 네, 어, 다녀왔고 일단은 코로나가 지금 한국은 이제 막 풀리기 시작했잖아요.
현장에서 느낀 고- 어, 감정은 어땠습니까? 네.
사실상 본격적으로 풀리기 시작한 게 어, 지난 삼 분기부터였고 저는 이제 작년 상반기에 라스베가스에서 이제 bts 그룹 완전체 공연을 봤고 한국에 돌아와서는 마지막 공연인 부산 아시아 콘서트 뭐 부산 이제 그거 유치하는 거 네, 국내 콘서트도 봤고 네, 네 봤었고 이제 유월 초에는 어, 그 bts 솔로 아, 월드투어 돌고 있는데 두 개 정도 국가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네. 네. 엑스포 유치 때문에 맞아요. 네.
그래서 또 네, 거의 월드투어 따라다니는 <laughs> 느낌인데 일단 오만 명 스타디움급 사이즈거든요.
그렇군요. 어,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태어나서 한 공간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 밀집되어서 뭔가 하나의 이제 한국어로 다 외치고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코로나가 한국엔 아직 안 풀렸기 때문에 아시아인이 거의 없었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거의 뭐 어, 북미 그리고 뭐 남미 아니면 유럽권들의 이제 서양권 분들의 이제 어, 다 팬분들이 한 오만 명 관객석을 채웠고요. 두 번 연달아서 봤는데 그러니까 십만 명을 저는 체감을 하고 왔었고 라스베가스 전체 시티가 아예 다 bts 시티로 이제 꾸며놓았었어요.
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지금 세븐틴도 그렇고 보이그룹인데요.
네.
뭐 이번에 어, 컴백했는데 bts가 판매한 그 앨범 주문량을 넘었습니다.
음.
거의 사백팔십팔만 장? 그래서 bts의 정량을 넘어섰고 이제 이 세븐틴이라는 보이그룹도 스타디움급 사이즈가 가능해졌어요.
네.
그래서 제가 뭐 오프닝 초기 때 말씀드렸던 그런 콘서트에 대한 아쉬움을 이제 세븐틴이나 뭐 티엑스티라는 신인 그룹들, 뭐 엔하이픈 뭐 이런 다른 보이그룹들이 충분히 대체를 하면서 이제 네, 이런 kpop의 어, 콘서트 투어 사이즈나 이런 레벨들이 엄청나게 어, 코로나 이전 이후로 엄청 바뀌었고 bts는 이러한 후배들의 길을 잘 닦아주고 <laughs> 가신 거죠.
네. 어. 어, 네, 네.
<laughs> 네. 네.
그 전에도 선배들이 있었잖아요.
낙수 효과.
네.
네.
선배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어, 근데 좀 다르죠. 이제 bts 같은 경우는 부- 지금까지 kpop이 진출하지 못했던 북미 중심으로 이제 미국이 가장 크거든요.
네. 아,
엠에스로 삼십 퍼센트 정도인데 여기서 처음으로 이제 kpop이라는 장르를 어, 이- 어, 이제 소개를 했고 인기를 끌었고 하나의 장르로 안착시키는데 많은 기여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지금 후배 가수들이나 이제 다른 아티스트들이 많이 수혜를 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네. 그러시군요. 제가 말씀 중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주력 수출 품목 하면 이제 무거운 것들 다, 예.
네. 네.
그런 것들 내구재, 내구재에 들어가는 부품, 중화학 뭐 이런 영역이었는데 우리나라 지금 산업통상자원부의 수출 전략으로서 무형자산의 수출, 아, 이걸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네. 네.
지난주에 제가 회의 갔다 왔었거든요.
네.
근데 무형자산의 수출이라 함은 주로 이런 컨텐츠, 엔터, 물론 이거 외에도 뭐 게임이라든가 그 밖에 뭐 기술 교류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무형자산의 수출이 가능할 텐데, 어, 이런 관점에서 이 컨텐츠 산업에 대한, 어, 이 관심이 더 주목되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이 컨텐츠 산업 전에 연구할 때 이런 문구를 쓴 적이 있어요.
네.
이 컨텐츠 산업의 수출은 컨텐츠 그 자체만의 수출이 아니라 국격을 끌어올리는 일이다.
네.
그리고 그 컨텐츠는 문화를 지배해버린다.
네.
마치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 어린 시절에는 우리 어, 저보다 윗세대들이 어, 일본 영화, 미드 이런 거 보면서 어, 그들의 문화를 좀 따라하는 습성이 있었어요.
네. 네.
뭐 청바지가 가장 대표적인 예인 거고.
네. 네. 네.
그리고 그러니까 이러다 보면 우리 현재도 보면 어, 우리 K 컨텐츠를 수출하는 과정에서 한국 여러 문화를 이제 알리는 계기가 되고, 그러다 보면 그 컨텐츠만이 아니라 거기에 부속하는 여러 가지 프로덕트까지, 프로덕트 수출까지 연결되고 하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런 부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하이브가 이타카 홀딩스라는 미국 레이블을 인수를 한 적이 있어요.
네,
그러면서 제가 하- 그때 당시에 주가가 이십사, 오만 원 갔을 때 목표 주가를 오십만 이천 원으로 올렸거든요. 거의 백 퍼센트.
네,
그랬을 때 어, 제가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논거를 좀 썼었어요.
어,
정성적인 부분에서. 왜냐면 지세븐 국가를 봤을 때 하나씩 다 그 나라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문화가 있거든요.
예, 그럼요.
대표하는 산업이 있고, 뭐 프랑스 같은 경우면 뭐 의류, 뭐 일본은 뭐 그런 스시 같은 음식, 뭐 미식 문화, 뭐 이탈리아 뭐 뭐 다 대표하는 게 있잖아요, 문화적으로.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한국 하면은 사실 딱히 떠오르는 게 없었는데 어, 최근에 이제 한국 하면 다 떠올리는 게 이제 kpop 그리고 어, 그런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에 들어가는 컨텐츠 뭐 이런 것들을 다 직관적으로 많이 떠올리시더라고요.
예. 음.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말씀하셨듯이 문화산업이다 보니까 그 컨텐츠 같은 경우 특히 뭐 엔터의 뭐 그런 아이돌 산업이나 그리고 컨텐츠 쪽에 이제 영상 속에 들어가 있는 한국적인 뭐 이런 서사나 뭐 이런 감정이나 이런 문화가 다 고스란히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문화가 이제 전파를 이제 스며들게 하는 되게 파급력이 큰 산업이거든요.
음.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국을 잘 알릴 수 있는 그런 부수적인 효과가 굉장히 크고, 뭐 예를 들면 뭐 제가 미국 갔을 때 너무 충격이었던 게 예전에 막 한국이라 그러면 다들 첫 번째 반응이 너무 부럽다.
그럼요. 예. 예.
비티에스랑 같은 나라를 살다니.
어,
그 한국어로 이제 노래를 따라 부르는 게 너무 신기했고요.
예. 예.
어, 그리고 네, 한국 배우들 뭐 다 이제 케이팝뿐만 아니라 컨텐츠까지도 이제 연관 지어서 이제 관심이 굉장히 높고 이제 하- 거기서 이제 뭐 전체를 다 이제 비티에스를 테마로 꾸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호텔 같은 데서 이제 음식 파는 걸 보면은 거의 한국 음식 이제 bts 개인 멤버들이 좋아하는 뭐 한식이나 뭐 분식이나 이런 거 한국 음식을 소개하는 레스토랑 팝업 뭐 한국어 그러니까 뭐 음식 뭐 언어 뭐 의식주 그리고 최근에는 또 여자 걸그룹들이 굉장히 또 인기가 많다 보니까 오히려 역으로 뭐 kpop 걸그룹의 뭐 메이크업이나 뭐 화장법을 <laughs> 배우고 싶어하는 서양인들도 굉장히 많다고 해요.
맞아. 예. 음. 음. 예. 음.
그래서 역으로 어떻게 보면 또 화장품 산업에도 또 도움이 되는 거고 그래서 굉장히 좀 알게 모르게 어, 많은 산업에 정말 어, 관련된 그런 파급 효과나 유발 효과가 크다.
네. 네. 그럼요.
뭐 의류, 뭐 의식주 다 포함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아이돌, 우상, 우상이란 뜻이잖아요.
네.
그 어떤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그렇죠.
따라하고 싶어지니까.
그가 입고 있는 옷과 그가 먹고 마시고 살고 있는 그 모습이 한국인 여행객이라든가 한국 여행객, 그렇죠.
네. 네, 관광도 그, 네, 대표적으로.
정말 한두 가지가 아니죠.
네.
그, 그, 그 얘기하다 보면 오늘 뭐 두 시간도 넘어갈 겁니다.
네, 네,
정말 그럴 텐데 그 국가 이미지도 그래요.
네,
실제 이제 매년 조사하고 있는 나라에서 국가, 우리 나 한국을 떠올릴 때 생각나는 단어, 연상하게 만드는 단어 이렇게 떠올리면 어, 불과 한 오 년 전까지만 해도 가장 먼저 외국인이 한국 하면 떠올리는 단어가 어, 북한.
네. 어? 어, 진짜요?
그러니까 North or South 이거죠.
북한.
예, 그리고 나 전쟁, 남북 전쟁.
아, 네. 아,
그리고 좀 기껏해야 좀 좋은 거 떠올리는 게 태권도.
아, 저 불고기인 줄 알았는데.
예, 그게 중, 그, 그게 한 이, 삼 년 전으로 또.
<laughs> 김치. 아,
그러다가 지금은 완전히 다 K 컨텐츠예요. 다 bts, 예, 그렇죠.
어, 네.
다 그런 것들이에요.
블랙핑크, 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한국 혹은 한국인에 대한 이미지를 달리 만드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해외 어디 나가셔서 외국인을 만나다 보면 어, 그들이 나에 대한 감정을 역시 그런 어, 소위 아티스트들에 비추어서 느끼는 그런 것도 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한두 가지가 아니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네. 그쵸. 네.